어떤 의미냐면 좀 특이한 경우가 있잖아요. 고용보험에서는 타 사업장 취득자라고 해서 두 군데 이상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이 요즘에 많잖아요. Two job, three job 이렇게 해서 다른 사업장에 취득이 돼 있는 경우에 우리 지금 그 서브, 그러니까 메인 사업장이 따로 있죠. 그러면은 월 평균 보수가 높은 사업장, 뭐 이런 쪽으로 해서 그 A라는 업체에서 등록이 돼 있어요. 고용보험이. 그러면 당연히 실업급여하고 고용안정 및 직능이 고용보험은 우리는 빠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주된 사업장인지 이런 것들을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소정 근로시간이 월 60시간 미만인 자, 근데 일용 근로자 제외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일용 근로자는 뭐냐면 1개월 미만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1개월 미만 그날 그날 이렇게 채용되는 그런 근로자인데 월급 근로자로서 한 두 달만 쓸게, 두 달만 와서 일해줘 라고 해서 월급 근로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 두 달 하는데 월 그러면 하루에 이틀만 나와라. 그러면 이틀을 해서 하루에 5시간씩 이틀 그러면 10시간 되잖아요. 그러면 주 15시간도 안 된 그런 근로자에 해당되거든요. 그럴 때는 산재 임체 실업급여 고용안정인데 실업급여 및 고용안정은 적용이 안 돼야지 맞아요. 그런데 단지 예외 조건으로 3개월 이상 돼버린 경우, 아까 주 15시간 미만이지만 3개월 이상 근무해버리면 무조건적으로 이게 고용보험에 적용되도록 이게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개정된 지가 꽤 오래됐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뭐 소멸시 관계없이 그냥 무조건 60시간 미만인 자로서 3개월 이상이다. 무조건 전부 동그라미라고 이걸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신에 3개월 미만인 자, 그 위에 보시면 실업급여하고 고용안정 및 직능 이게 가입표로 돼 있죠. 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고용보험 적용 제외 외국인이라고 해서 고용보험 적용 당연 적용은 F2, F5, F6 이 세 가지가 이제 일단 당연 적용이에요. 당연 적용인데 당연 적용이 아닌 적용 제외 외국인의 경우는 이제 그 실업급여하고 고용안정 및 직능이 제외가 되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H2, E9 이 경우는 계속해서 확대 적용이 되다가 고용안정 및 직업능력개발 사업요율은 여전히 적용되는 것으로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실업급여만 제외하는 걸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 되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 할애를 하더라도 제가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고용보험 미취득 대상 시간 강사 이 부분들은 임체, 산재 이 부분은 이제 포함이 되고, 그다음에 실업급여 고용안정비 직능 이거는 포함이 안 된다. 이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표를 언제나 옆에다 두시고 보수총액 신고할 때 아, 우리 회사에 이런 분들이 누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휴직, 휴업수당, 그다음에 육아휴직, 산전후 휴가 기간 중 사업주가 지급한 보수, 산재보험에 이때는 이제 산재보험 같은 경우는 어차피 적용 제외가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산재보험도 육아휴직 기간 중에 이제 보수가 어떤 경우 지급이 될 수 있냐면, 과거에 그 정산을 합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월 급여를 소급분을 추가 지급하기로 이제 단체 협상에서 이렇게 협약을 된 경우, 그때 지급이 된 경우는 당연히 보수가 되겠죠. 그때는 산재도 같이 포함을 해야 될 거고요. 예. 그다음에 그 산재보험에 미가입한 해외 파견자, 해외 주재원 이런 경우는 산재 가입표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건설기계 조종사 현장 투입 보수, 이 부분은요, 건설 현장에 투입되기 때문에 일반 사업장에서 봤을 때 우리는 제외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산재가 제외되기 때문에 특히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레미콘 조종사 같은 경우는 산재보험에 해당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환급 청구를 받아야 되는 사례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납부 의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외주를, 그러니까 우리가 하도급 업체 입장에서는 이제 반환을 받아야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별정직 임기제, 공무원 이런 부분들을 각 항목별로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활근로종사자, 차상위 이런 때는 임체만 적용이 안 되고 나머지는 다 적용되지만 생계급여 수급자는 임체하고 실업급여까지도 적용 제외된다. 그리고 65세 이후에 고용된 일용 근로자는 산재 임체, 보완 직능은 다 적용이 되지만 실업급여는 적용이 안 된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근데 65세 이후에 새로이 고용된 일용 근로자, 그러면 대부분 새로이 고용되지 않고 계속 되어지는 일용 근로자의 경우가 있는데 실무에서는 계속 됐다 하더라도 전부 제외시키고 있습니다. 일용 근로자는. 그래서 대개 보면 기준은 10일간의 인터벌이 있어야만 적용되는 걸로, 적용 제외되는 걸로 실무에는, 지침에는 그렇게 돼 있지만 실무에서는 그냥 무조건 적용 제외시키는 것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환 직능만 적용 대상인 고용허가 외국인 H2E9 같은 경우는 실업급여만 제외되고 나머지는 다 포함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장 실습생은 여전히 산재는 해당되죠. 그 다음에 항운노조 같은 경우는 임체 부분을, 임금채권 부담금 이 부분을 근로복지공단을 상대로 해서 소송을 해서 이겼기 때문에 임체까지도 제외되는 걸로 이렇게 안내를 하고, 지금 그 별정직 임기제 공무원, 그 다음에 노동조합 등으로부터 금품을 제공받는 노조 전임자, 이런 경우에 이제 산재 임체가 적용 제외되고 실업급여하고 고용안정 및 직능, 실업급여만 적용되는 그런 형식인데, 이런 패턴에 있는 근로자가 또 추가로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예술인도 있고요. 그다음에 고용허가 외국인인데 당연 적용인데 실업급여만 의무 가입자, 당연 적용인데 실업급여만 의무 가입자, 이럴 때도 이제 이 패턴에 같이 포함되고요. 그다음에 예술인도 같이 포함된다. 이걸 기재를 해 놓으시면 이제 나중에 참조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안직능 부분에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2023년 1월 1일부터서는 인원수 규모에 관계없이 무조건 고용안정 및 직업능력개발 사업이 H2, E9에 적용되기 때문에 그냥 아무 걱정 없이 그냥 포함을 시키면 되는 거고요. 단지 실업급여 부문은 포함을 안 시켜야 된다. 이거 이렇게 되는데 어차피 이 부분은 근로복지공단에서 잘 챙기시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65세 이후에 새로 고용된 이런 근로자, 이런 부분은 이 부분은 좀 어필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상용직 같은 경우는 잘 챙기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전산에서 잘 걸러지기 때문에 일반 사업장에서 그 65세 이 부분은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될 겁니다.